내 멍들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
티비엔 생생 라이브! 자, 오늘은 깜짝 라이브로 함께합니다. 반가운 얼굴, 반가운 목소리, 교통가족 한 분 오셨습니다. 너무 좋아, 흥분이 됐어. 나는 지금 가수 이영훈 씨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이영훈, 통신원 이영훈, <laughs> 어, 베스트 드라이버 이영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몇 번이죠? 대, 대촌 칠십 번.
<laughs> 예, 대천 칠십 번입니다.
<laughs> 예, 아, 우리 정말 교통가족이 오셔서 너무나 좋고, 이제 가수 이영훈 씨 지금 요즘에 많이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네. 저야 이렇게 불러주면 정말 감사드리죠.
예, 아유, 오랜만에 얼굴 뵙고 이렇게 이야기 나누니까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렇죠. 저 역시도 정말 이제 우리 인택 씨 얼굴 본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오늘 보니까 오, 너무 날씬해졌고 얼굴도 미남되셨어요.
네. 음.
<laughs>
<laughs> 더 빼야겠네. <laughs> 자, 아무튼 그 저기 버스 또 운전하시느라고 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가수 활동도 같이 겸하고 있고, 또 우리 통신원 역할까지 함께 하시고, 일, 와, 세 가지 일을 이렇게 함께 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근데 이제 버스 운전하실 때 가장 이제 안전운전에 이 좀 만전을 기한다고 할까요?
네. 네네.
항상 늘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 어떤 식으로 이렇게 좀 안전운전을 하고 계시는지 그 말씀 좀 해주세요.
어, 항상 이제 저희 대촌 칠십 번 같은 경우는 저 연세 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운전을 얌전하게, 어, 저속 운전을 많이 하고요.
네. 오. 그렇죠.
또 이렇게 이제 브레이크라든가 이런 것을 천천히 밟으면서, 어, 승객들의 안전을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저 어르신분들이 이제 버스 이용을 많이 하니까 대중교통 아무래도 커브를 돌 때도 코너, 코너링, 코너링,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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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딱 하고 이러면서 또 한 번씩 이렇게 이제 룸미러로 이렇게 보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laughs> 네네. 그렇죠. 봐야죠.
어, 또 이렇게 또 넘어지신 분이 없나 살피고.
네. 그렇죠. 네네.
참, 늘 그렇게 뭐 지금까지 뭐 무사고죠?
그렇죠. 지금까지 무사하죠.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아, 그리고 또 기쁜 소식 있어요.
네네.
오늘 상 받으셨죠?
네, 정말 우리 고맙게도 우리 저 교통방송에서 저를 어떻게 선정을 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큰 상, 본부장님 상을, 상을 제가 받았습니다, 오늘.
네. 음. 네. 김창룡 본부장님이 주셨습니까?
네네. 네.
아, 창룡 본부장님께서 직접 전달을 해주시고, 이거 어떤 상입니까?
<laughs> 네, 네. 네. 어, 이 교통방송의 제보 같은 거 이런 것을 많이 하고요.
네.
또 이렇게, 어, 안전 통신은, 통신은, 통신은 대상이죠.
통신원 대상인가? 통신원 대상? 어, 그렇구나.
네네. 네네.
그만큼 또 열심히 해주셔서 또 이렇게 많이 사유글도 줄고 거기에 일화 이제 일조를 하신 거니까 당연히 그냥 상 받을 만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아니 뭐 우리 저 편성국장 국장님 네. 상도 좀 달라고 그러죠. <laughs> 우리 피디 상도 주고 다 줘야 돼. 예, 이, 이런 분들 다 드려야 됩니다.
아, 아마 이제 우리 어제 피디님도 아마 주, 주시지 않을까 좀 생각 중입니다.
예. 예.
저도 좀. 네.
개인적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 일, 직접 써갖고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직접 <laughs> 거기 저 저기 저 저 에이포 용지에 써서 주시오. <laughs> 자, 이런 기분 좋은 마음으로 첫 곡 출발해 보죠.
네.
어떤 곡이죠?
네. 어, 일집 타이틀곡, 어, 제 영도암이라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용두암. 이 노래는 지금 이제 뭐, 아, 우리 교통가족분들 다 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들어보자.
많이.
제주도로 한번 가봅니다.
네.
용두암 이영훈. 여러분 같이
주, 주, 해,
제주도 갑시다.
저,
여러분 보이는 라디오 보세요.
달빛 어린 용두암에 해변의 벤치에서 뱃머리 불빛 보며 사랑 노래 들려준 그대 달빛 속에 정을 주고 가버린 그 사람아 부딪히는 파도 속에 깨어지는 꿈이었나. 예, 허무한 쓰린 마음을 영두암 너는 알겠지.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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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저, 우, 저. 눈이 오는 용두암에 눈보라 맞으면서 파도 소리 들어가며 사랑 노래 들려준 그대 흰 눈 속에 정을 주고 가버린 그 사람은 부딪히는 파도 속에 깨어지는 꿈이었나. 예. 허무한 쓰린 마음을 영구한 너는 알겠지. 허무한 쓰린 마음을 영구한 너는 알겠지.
야, 정말 이 노래 들으니까 직접 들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이런 말 했어요.
네.
꾸준함을 이야기했거든요.
네, 네.
어, 뭐 마라톤을 뛰어서 그냥 뭐 사십이 점 일구오를 달리는 것보다 어, 한 번에 달리는 것보다 꾸준히 매일 조금씩 걷는 게 더 효과적이고 어, 나중에 그 더 큰 일을 하게 된다라고 했는데 이영훈 가수님이 바로 그 케이스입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셔서.
처음에 이 용두암 나왔을 때가 몇 년 됐죠 지금?
네네. 지금 십 년 됐습니다. 십 년.
이야, 십 년 전 기억합니다.
네.
제 무대에서도 많이 뵙고. 근데 이 노래가 어, 너무 좋다라고 했는데 이 노래 지금 이 노래를 가지고 힘든 가수생활을 할 건데 어디까지 할 것인가, 이영훈 가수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까지 왔어요.
그렇죠. 네. 네네. 네. 네네.
지금은 이제 너무 이 교통가족분들이 다 알아주고 유명해지셨습니다.
그렇죠. 아이고, 다 교통방송 덕이죠.
아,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제 교통방송 이렇게 오면은요, 정말 꼭 친정집에 온 거하고 똑같아요.
네. 오. 자, 우리 이칠, 이공칠일 번님께서 네. 교통 소식도 잘 전해주시고 노래도 구수하게 잘 불러주시네요. 지금처럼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오셨고요.
네, 감사합니다.
엄마 노래를 솔직히 잘 불러고요. <laughs> 왔다 신나보네요. <laughs> 이러면서 사육칠이 번 이 설, 진솔한 이 문자들이 올라오니까 아, 그리고 이제 오삼육육 번님은 우후 오늘도 신나보라요.
감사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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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하다 말고 어깨춤이 덩실덩실.
네.
아, 이걸 어쩌나 춤추다가 일 못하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신나 신나 이러면서 <laughs> 오삼육육 번님 예, 이렇게 보내오셨고, 통신원 대상을 받으셨다면 다음은 가요 대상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좋다.
정말 네네.
살리고 살리고. 예.
여러분들이 뒤에서 많이 관심을 갖고 밀어주시면 그 대상도 멀지 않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자, 지금 티비엔 광주교통방송 너튜브로 지금 여러분들 생주, 생방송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함께해 주시고, 자, 우리 장성의 신민재 여사님께서, 이야, 오메 오메 너무 멋있어요.
네.
이영훈 가수님 멋져요. 예, 어, 나도 가고 싶다.
감사합니다.
이영훈, 이영훈 씨 인택 씨 다 보고 싶은데 가고 싶, 오세요.
얼른 오세요.
지금 이제 오시면 끝나버렸는데.
얼른 오세요. <laughs>
<laughs> 나중에 시간 내서 한번 오십시오.
건강하시죠? 예. 자, 건강이 최고입니다. 자, 그리고 노래를 갖고 노시네. 아따, 흥나게 노시네. 오사사공번님께서 역시 명품 가수 이영훈 화이팅이라고 이렇게 전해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안병호 사장님, 야, 오랜만이요. 아, 평소에는 뭐 문자도 안 하더만 엄마. 아, 이영훈 가수님 온게 문자를 아주 멋있게 보내고요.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예? 어, 또 장원나한테 보내는 거 아니에요? 충남에 있는 장원나한테. 나한테는 왜 문자를 안 보내요? 예? 문자 좀 보내주세요, 여러분. 예, 자, 이영훈 가수님 허벌나게 반갑소. 노래 듣고 싶어서 신청됐어 이러면서 했는데, 자, 정말 이 광주에서 또 운행을 또 하신 지가 오래되셨죠?
감사합니다. 그렇죠.
버스 운행을 하신 지가
어, 제가 벌써 지금 햇수로 사십 년 됐습니다.
사십 년이면 뭐 거의 구석구석 골목골목, 어?
그렇죠.
가가호호 다 아실 것 같은데.
자, 다, 거의 다 한다고 봐야죠. 제가 어, 안내양 있을 때부터 했었으니까.
야, 음, 안 돼. 어머, 어머, <laughs> 기사님, 오라이, 오라이.
<laughs>
아, 이때부터요?
예, 그때부터 했어요.
오, 그래요. 그때 당시에 그 저기 안내양 누나들이 보통 나이가 십 대였나요, 이십 대였나요?
네. 예. 어, 십 대도 있고 이십 대도 있고 그랬었어요.
오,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를 안 가고 그냥 바로 취업을 하신 경우도 있었고 그, 그 당시에는 그랬죠.
어. 그렇죠. 바로. 어, 네, 예. 그렇죠. 네, 네.
오, 그렇구나. 자, 아무튼 사십 년 되셨습니다. 말할 수가 없어. 예. 자, 근데 이제 또 혹시 그 저 운전하시다가 그래도 이제 다 우리 이영훈 가수, 아, 영도암 이영훈 하면 이제 많이 알려졌는데 이렇게 오다가 이 그 저기 이제 버스 타시고 나서 예, 어, 이영훈 씨다 이렇게 하신 분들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있죠.
우와, 그래요, 진짜.
있죠.
어, 그래가지고 무대에서도 뭐 하니까.
어, 저희 이제 그렇죠. 또 이제 저희 칠십 번에 찐팬들이 몇 분 계십니다.
네. 어, 그래요?
예.
오,
항상 이렇게 퇴근하실 때 딱 올라오시면서 아, 우리 가수님 뭐 이렇게 음료수도 주고 맛있는 것도 주고 그래요.
네. 어. 그래.
예.
와, 그러면 저기 저 지금 대촌 칠십 번 이용하신 분들 손 드시죠? 손. <laughs> 문자로 손 들어보시오. 예. 자, 오사사공 번님 왔네. 안 사장님. <laughs> 인택 씨 들켰네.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예. 제가 다 압니다. 모르는 척하는 거지. 자, 우리 왔다며 우리 영훈 형님 축하드립니다. 사이칠공 번님. 예, 도시어부님 오셨고요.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자, 우리 찐팬들 다 오시네 지금.
네.
공공오 번님 지실할배한테는 그, 그 식상에서 안 보내지. 아따, 식상해갖고 문자 안 보냈는데 듣고만 있지라. 귀팅만 하고 있지, 귀팅만. 아유, 진짜. 예, 문자도 좀 주세요. 지실할배 외롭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통신원 활동하시면서 또 이렇게 어, 버스 운전도 하시고 또 가수 활동도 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통신원 활동할 때 요거 하고 나서 좀 보람을 좀 어떻게 느끼세요?
네. 네.
이렇게.
음.
그렇죠. 이제 저희들이 통신원들은 이제 그 사고라든가 이런 이제 그 정체된 곳을 먼저 미리 이렇게 교통방송에다가 제보를 하게 해가지고 그 사고가 났던 그 제이 차 사고를 막을 수 있는 그런 어, 효과를 내기 때문에 정말 그것도 저희들이 뿌듯하게 생각하죠, 그게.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티비엔 광주교통방송이 어떤 방송이야?
그렇죠.
생명을 살리는 방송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이제 거의 일조를 하고 있는 분이 바로 이영훈 우리 통신원님이시고 가수님이시고 버스기사님이시고, 에?
네, 네, 네. 네.
동네 형님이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 또 좋은 분위기로 두 번째 곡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두 번째 곡은요.
네.
요즘 한참 그 허송 씨가 불러가지고 나이값이라는 노래를 불러 참 노래가 좋더라고요.
오, 맞아요. 허송 씨, 오, 그렇죠.
그래서 예, 예. 그 노래를 제가 한번 또 한번 불러볼까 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아, 아, 좋습니다. <laughs> 자, 이영훈 씨가 부르는 나이값 듣겠습니다. 우후!
좋다.
좋다. 졸음운전은 가라.
좋다.
졸음운전 물러가라. 하!
나이를 먹었으면 나이값을 해야지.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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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째째하게 굴지 마라. 나이가 벼슬이냐.
좋다.
뒤통수가 뜨거워도 모르고 사는 인생.
아싸.
이왕이면 요밥 먹고 살다 가야지. 인생살이 세우지 마. 잘해야 본전인 것을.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나이값하고 삽시다.
좋다.
예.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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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자.
나이를 먹었으면 나이값을 해야지. 째째하게 굴지 마라. 나이가 벼슬이냐. 뒤통수가 뜨거워도 모르고 사는 인생. 이왕이면 요밥 먹고 살다 가야지. 인생살이 세우지 마. 잘해야 본전인 것을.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나이값하고 삽시다. 이왕이면 욕 안 먹고 살다 가야지. 인생살이 새옹지마 잘해야 본전인 것을.
하! 예! 좋다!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길어야 백년인데 할 말은 참고 지갑은 열고 나이값하고 삽시다. 투투. 감사합니다.
예! 자, 지금 너튜브로 지금 문자가 계속 오고 있고 여기 문자도 계속 올라오고 양쪽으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네. 네. 네.
아, 지금 뭐 신여사님이 아, 인택 씨 얼굴 좀 보게 카메라로 이렇게 들이대 보시죠. 그런데 <laughs> 들이대도 들이대도 안 잡아요. 원래 <laughs> 이영훈 가수님이 노래 부를 때 이영훈 가수님 잡 저를 잘 안 잡습니다. 예, 이렇게 좀 보고 있어 지금 한번 원샷 잡아줘 보시죠.
음. 이제 잡혔어.
어, 원샷 잡아줘.
이제 잡혔어.
어, 여기 여기 봐.
어. <laughs>
<laughs> 자, 보이죠 이제 신여사님. 자, 그리고 어, 유순덕 우리 여사님 오셨고요. 아이고, 이쪽으로 너튜브로 뵈니까 너무 반갑네요. <laughs> 예. 자, 얼굴 보시죠, 보시죠. 아이고, 참네. 자, 그리고 자, 계속해서 지금 문자 주고 계십니다. 자, 본인 노래가 아니요. 아, 이거는 이제 그 허송 씨의 노래죠.
네. 호송 씨 노래죠. 네.
어, 이영훈 씨 노래 아니고요.
네, 네.
진짜 맛깔나게 잘 부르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어, 제가 봤을 때 허송 씨의 또 매력도 있고 이영훈 씨의 그 목소리 매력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예, 좋아요. 구공오공 번님. 어, 인택상 지갑 좀 열어서 커피를 좀 싸봐요. 나이값 좀 합시다. <laughs> 아이, 지갑을 어메 어, 어, 다, 그 전에 엠씨들이 막 커피 사줬대요? 아, 나 그런 거 안 해요. 차라리 오시죠. 내 용돈을 드려보라니까. 오시란 말이요. 예, 인택 씨 감기 조심하세요. 공육육삼 번님 감사합니다. 예, 제, 제 걱정하지 말고 우리 이영훈 씨에 대한 <laughs> 그 문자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 이영훈 씨 이제 그 꿈을 향해서 우리가 간다고 그러잖아요.
<clears throat> 네, 네.
그러면 어, 이영훈 씨 고향이 원래 어디셨는지 궁금해요.
네, 화순이죠.
화순, 동면, 무슨 리?
네, 화순 동면. 네, 네. 천덕리.
천덕리 몇 번지?
네, 백팔십오 번지.
백팔십오. 치매 올 일 없겠다. 치매 올 일 없어.
<laughs> 네.
<laughs> 정확히 다 기억하시네요. 자, 거기에서 태어나서 어, 초등학교는 또 그쪽에 다니시고 어디 초등학교 한번 쫙 읊어보세요.
네, 네, 네. 그, 그쪽에서 나왔고.
좀.
음.
우리가 또 학교 이야기는 별로 안 하고 싶은데 네.
예. <laughs> 뭐예요 또? 저는 학교 다니기가 너무 힘들었나 보다.
있어요, 그런 게. 네. <laughs> 네.
그래요. 철리기 말리기 또 다니셨네 보니까. 자, 그럼 학교에 빠, 빠지는 걸로, 빼는 걸로 하고.
네. 네, 네. 네, 빼는 걸로.
자, 아무튼 화순이 고향이시고 화순에서 꿈을 키웠을 때가 이제, 아, 나는 이 가수를 한번 해봐야겠다.
네. 네, 네. 네.
가수를 하고 싶다. 이 꿈을 언제 이렇게 가지셨어요?
그때 제가 초등학교, 그때 이제 국민학교였죠.
음.
국민학교 사 학년인가 오 학년 때인가 제가 이제 그 음악 시간에 그 제가 이제 단, 반 대표로 나가가지고 독창회를 했었어요.
네. 어. 네. 어?
독창회.
독창회.
네.
오, 어떤 노래였어요?
그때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노래를 방송실에 가서 그 노래를 했거든요.
네. 오.
그러고 나니까 어, 동네에서 이제 그때 당시에 콩쿨 대회라는 게 있었어요.
콩쿨 대회.
그때 초등학교 때 나가가지고 이제 그 냄비라든가 <laughs> 주전자라든가 그때가 칠십 년, 한 육십 년대 후반, 후반, 칠십 년대 초반, 후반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아, 네. 그때 몇 년도입니까? 오. 그 정도.
네네.
야.
그러다 보면 나이가 나오는데 안 되는데.
나는 저기 저 나는 저, 저 태어나도 안 했을 때입니다.
<laughs> 나이가 나오면 안 돼.
와, 나는 저 엄마 뱃속에도 없었어. 그때 콩쿨 대회 나고 냄비.
네.
냄비를 다, 그때는 양은 냄비 아닙니까?
그렇죠.
이렇게 노란, 아, 그걸, 그, 그때 당시에는 그것도 귀했으니까.
양은 냄비죠. 노란색. 네. 귀했죠. 그때만 해도 선물 엄청 큰 거죠.
오.
그때야.
그래갖고 이제 그때 선물도 받고, 아, 초등학교 때부터 그거 있었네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때부터 이제, 아, 나 가수를 해야겠다.
예. 이제 꿈을 좀 그때는 가졌었죠.
음. 오.
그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자꾸 꿈을 키우고 키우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오긴 왔는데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었죠.
네. 오. 그러니까 이제 화순에서 또 농업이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때 당시에 이제 깔비고.
어, 깔비고 지게에다가 나무 해가지고 오고, 네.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뭐, 그렇죠.
소 끌고 가갖고 소, 소, 그렇죠.
소꾸로 소 먹이고.
소매기고 소 저기 있다 놔두고 저기 가서 그, 그 전에 그, 그, 그 야외 전추 그거 가지고 가가지고 막 친구들하고 거기서 춤추고 놀고 소, 소 그대로 놔둬버리고.
네. 어, 그렇죠. 전추. 그래갖고, 어. 어, 그러니까 이제 틀면 이제 옛, 네, 현인 그 선생님의 노래 나오고, 남바라카가, 하나가 홍롱 보다, 예, 그런, 그런 노래 나올 때.
<laughs> 어. 그렇죠.
야, 들으시면서 또 가수의 꿈을 키웠네요.
예.
아, 그리고 이제 친구들하고 또 놀고, 그때는 이제 저기니까 너무 어렸을 때 얼마나 놀고, 놀고 싶겠어.
음, 그렇죠. 그래요. 그렇죠.
어, 근데 저 소가 좀 친구처럼 지냈겠어요.
그렇죠. 소 끌고 와도 그래도 소는 안 놓치려고 또 이렇게 막 묶어놓고 그랬고 놀고 그랬죠.
음. 오, 네. 근데 어렸을 때 우리 친구들도 보면 저희 집은 소를 안 키웠지만 소에 대해 이름을 붙여가지고 같이 이렇게 가면서 이름도 불러주고 그랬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근데 이제 우리는 이름이 없었어요. 그때는.
이름이 없어.
<laughs> 이름이 없었어요.
<laughs> 이리 와! 소야, 이리 와.
예.
<laughs> 이렇게 하면서 또 키워오시고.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지금 벌써 십 년이 됐잖아요. 가수 데뷔한 지가 십 년.
네네. 그렇죠.
아, 그때 얼마나 좀 흥분됐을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야, 가수로서 이제 활동을 하는구나. 예, 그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정말 이제 그 음반이 처음 나왔을 때 그 기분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었죠.
오, 네.
정말. 하, 역시 나, 나도 이제 이렇게 가수라는 어, 닉네임을 가지고 조금 거짓말 같은데.
그때 사십 대 같아요. <laughs> 아, 원래 이렇게 엠씨들이 이렇게 먹고 살아라.
<laughs> 예, 그러지.
<laughs> 자, 아무튼 이제 우리 이영훈 씨와 또 이런저런 또 인간적인 대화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기회 되시면 자주 차차차 찾아와 주시고요.
이렇게. 네. 자주 불러, 불러주시면 저는 좋죠.
음, 예, 예, 예.
언제든지 콜입니다.
예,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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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 저 오늘 상도 받고 했는데 이제 앞으로의 우리 교통방송 교통가족으로서 또 가수로서 어, 또 이제 버스 기사님으로서 예, 우리 좀 앞으로 이제 예, 계획이나 또 어떻게 해야겠다라 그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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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글쎄, 계획보다도 어, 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 제가 하고 있는 일 그대로 하면서 또 저희 우리 저를 사랑해주는 우리 팬들을 위해서 노래를 이렇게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여건만 되면은 계속 했으면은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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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이게 진짜 이 뭐냐 열심히 일하시고 또 이렇게 어, 또 이렇게 교통가족을 위해서 하신 분들은 다 이렇게 상도 주시고 얼마나 좋아요.
음, 그러니까요.
이게 또 힘이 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
참 경영을 잘해. 음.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이영훈 씨 이제 마지막 곡 듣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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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이 집 타이틀곡으로 제가 직접 작사한 노래 세월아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곡이죠? 어, 좋습니다. 자, 이영훈 씨의 세월아 듣고 보내드리고 다음에 또 만날 것을 기대하면서 건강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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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예. 자, 세월아, 이영훈의 노래입니다. 좋다.
세월아 세월아 너는 그렇게 빨리 가고 있느냐. 무정한 세월은 잔주름과 흰머리만 남기고 가느냐. 가는 세월을 잡을 수 없다지만 꼭 너를 붙잡고 싶구나. 아직은 일이 많은데 등은 왜 떠미나. 세월아 저리 비켜라. 이 좋은 세상 너를 두고 못 간다. 내가 가고 싶을 때 가자꾸나 세월아. 예.
야, 좋다.
자, 예.
교통가족 여러분 안전운전하세요.
차차 세월아 세월아 너는 그렇게 빨리 가고 있느냐. 무정한 세월은 잔주름과 흰머리만 남기고 가느냐. 가는 세월을 잡을 수 없다지만 꼭 너를 붙잡고 싶구나. 아직은 할 일이 많은데 등을 왜 떠미나. 세월아 저리 비켜라. 이 좋은 세상 너를 두고 못 간다. 내가 가고 싶을 때 가자꾸나 세월아. 이 좋은 세상 너를 두고 못 간다. 내가 가고 싶을 때 가자꾸나 세월아. 네, 감사합니다.